안녕하세요. 메다카좋아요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그 보조지표로서 RSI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거 관련해서 글로 작성을 하는 것보다 뭐 그 영상을 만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따로 자료는 만들지 않았고 글로 쓰는 건데, 뭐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해주세요. RS 설정을 잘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혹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계셔서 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RSI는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상대 강도 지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을 하려고 하는 힘하고 하락하려고 하는 힘 중에서 어느 게 더 세냐, 이거를 판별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더 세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추세가 어떻다는 얘기죠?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수식은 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원래 이제 78년에 웰리스 월터라는 사람이 이제 개발을 했는데 이게 14일이에요. 왜 14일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이 14일이 가장 정확하다, 경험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14일을 설정을 하거든요. 근데 1978년이라고 하면 이때 당시만 해도 주 6일 근무잖아요. 주 6일. 근데 지금 주 5일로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RS의 이 14일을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조금 변경을 하셔서 이제 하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10일을 설정을 해요. 10일 이렇게 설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이 RSI를 조금 더 좋아해요. 왜 그러냐 하면 여러 가지 지표가 있죠. MACD, 그 다음에 뭐 볼베는 원래 설정을 해 놓고 있고, envelope도 설정을 해 놓고 있고 그렇긴 하는데, 물론 이격도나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여러 수치들이 있는데, 보조 지표가 MACD보다는 RSI를 하나를 봐요. 왜 RSI냐? 상승날에 상승폭하고 종가에 이거 오타났는데 14일 동안 종가에 하락날에 하락폭이잖아요. 가격이 하락이 되는 폭, 그 다음 상승하는 폭, 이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면 가격이 상승을 하고 하락을 했다. 그러면 가격은 거래량하고 연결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거래량하고 주가의 흐름 뭐 이런 것들을 구태여 보지 않아도 RSI만 잘 보면 아, 주가가 어떻게 되겠구나라는 거를 대충은 알게 돼요. 대충은 연결시켜서 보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구태여 보지는 않고, 그 다음에 다만 상대적인 그 가격 하락폭, 가격이 만약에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졌다. 이런 것들을 즉각적으로 보려고 볼밴하고 엠벨을 설정을 해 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는 어찌됐든 간에 계속 올라가는 그런 주가는 없잖아요. 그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등락이 있잖아요. 등락이. 그럼 그 등락 안에서 상대적으로 얘가 하락을 더 할 거냐, 상승을 더 할 거냐. 근데 상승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지점에서 멈추고 한번 쉬고 갈 것이냐, 이거를 RSI로 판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에 대해서 글을 썼죠. 삼성전자에 대해서 글을 썼을 때 그냥 간단하게 보자고요. 여기 RSI 시그널은 전부 다 빼고 요 구간, 지금 체크한 구간들이 다 어떻게 되죠? 쉽게 얘기해서 과대로 빠진 날들이죠. 그 구간이 어디죠? 체크를 하면 그리고 이 구간들은 거의 대부분 엠벨하고 부딪히는 구간들도 생겨요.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끝선을 만났죠. 그리고 여기는 아직까지 끝선을 만나지는 못했고요. 그러니까 RSI가 빠졌다. 즉 기준선보다 아래로 내려갔다라고 하면 아, 거의 대부분 바닥으로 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RSI를 즐겨 사용을 하는 거고, 이거를 다른 종목을 가지고 얘기를 했죠. 그죠? 매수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빠졌어. 엠벨은 안 만났잖아요. 근데 RSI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막 빠지고 있어 라고 신호를 보여주죠. 그리고 나서 반전이 되면서 올라가죠. 반전이 되고 올라가죠. 요 폭이 어떻게 되죠? 다시 정상적으로 올라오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오죠. 근데 어느 일정 부분에서 상대적인 힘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어떻다? 머리에 찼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에서 뭐 차트를 잘 못 보신다라고 하면 요런 보조 지표를 이용을 하더라도 큰 무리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설명을 드린 거예요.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문제는 RSI가 이제 소위 말해서 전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전부는 아니죠. 그죠? 왜 그러죠? RSI는 내가 설정한 기간이 14일, 기본 세팅인 14일 혹은 10일에 대한 거죠. 그죠? 얘가 14일을 넘긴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뭐 하루하루 땡겨가지고 14일 단기적인 추세는 보기는 쉽지만 장기적인 추세는 보기 어렵죠. 그죠? 장기적인 추세는 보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지와 저항을 전부 다 판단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물론 이거를 월봉이나 주봉으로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 아까 삼성전자 일봉에서 RSI 거의 끝단으로 들어왔죠. 얘 마찬가지로 이제 거의 끝단으로 치고 들어오죠. 그러면 이것만 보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 삼성전자도 단기적으로 이제 거의 주가가 안정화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겠죠. 근데 안정화가 드는데 이 다음 패턴이 지금 보시는 요런 패턴이 될지, 그죠? 이렇게 박스로 형태가 이루어질지 그거는 모르죠. 그건 모르죠. 그죠? 다만 과거에 최대 빠진 게 60월봉을 터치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강한 반등들이 올라왔다. 그러면 이 말은 뭐죠? 얘가 이런 식으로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더 치울게요. 다시 얘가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어느 일정 구간의 선을 만나면, 그게 어디죠? 60월봉 만나면 다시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과거에 그랬으니까. 만나고 반등, 만나고 반등. 다만 지지부진하게 오랫동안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삼성전자를 단기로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이 추세 내에서 박스를 이루죠. 그러면 요 구간 동안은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스윙을 하겠죠. 스윙. 그죠? 이런 계획들을 잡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RSI 같은 경우는 뭐 직관적으로 보기 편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다만 이것도 연습이 필요해요. 연습. 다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아, 이게 여기까지 빠졌겠다 안 빠졌겠다 뭐 이런 것들을 보실 수 있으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이게 흐름이 약간씩 보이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RSI는 대충 이렇게 보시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RSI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요 안에서 논다고 하더라도 얘가 주가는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요 안에서 논다고 해서 항상 주가가 평행하게 평균값을 이렇게 된다. 요건 아니에요. 왜? 상대적 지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 얘가 이렇게 흐를 수도 있고 만만하게 이렇게 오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과대 낙폭 구간에서는 어떻다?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얘기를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메다카 좋아요였습니다.